반갑습니다. 오늘은 요셉과 보디발의 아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로 팔 절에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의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더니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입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세상 살다 보면 참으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요셉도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애굽에 끌려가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의 종이 되어 그 가사일을 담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비록 그가 자기의 뜻과는 상관없이 끌려왔지만 신세 한탄하거나 억울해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맡은 바 일에 충성을 다했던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 요셉은 어떤 어려운 상황 하에서도, 위기의 상황 하에서도 그것을 한탄하거나 책임 전가하거나 원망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아, 주어진 상황과 처지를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위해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을 정도로 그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해야 될 줄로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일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 이런 말을 들어야 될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세상에 보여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요셉은 이렇게 열심과 진정으로 일을 했는데 요셉에게 유혹이 다가왔습니다. 다름이 아닌 자신의 주인의 아내에게서 유혹이 왔습니다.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랬어요. 창세기 삼십구 장 육 절에 보디발의 아내가 이러한 아름답고, 어, 잘생긴 용모가 빼어나고 이런 사람 요셉을 유혹한 것입니다.
요셉에게 눈짓을 보냈습니다. 동침하기를 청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범죄하는 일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보디발의 아내는 매일마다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고 유혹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녀를 가까이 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루는 그 여인이 요셉의 옷을 잡고 동침을 강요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옷을 버려두고 밖으로 나와 버렸습니다. 이 여인이 소리를 쳤습니다. 집사람들을 다 불러놓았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책임을 전가하고 요셉에게 누명을 씌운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비록 누명을 쓰고 억울한 일을 당했지만은 요셉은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옥에서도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했습니다. 비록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지만 요셉은 감옥에 가서도 성실하게 일했던 것입니다. 이런 요셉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있든지 요셉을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이 있으시다면 하나님께서 벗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어떤 어려움이든지 어떤 억울한 일이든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믿음과 성실로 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형통케 하심을 믿고 오늘도 용기 가지고 떳떳하게 담대하게 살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